이제는 교전입니다. 사이트 안에서의 교전이에요.
자, 제일 중요한 이 위치.
자, 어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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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,
메테오랑 양각구도. 메테오.
포, 포 던지고 섬광 반응.
포. 기습 반응.
아, 잼킨!
어,
어, 저,
어, 잼킨 둘!
잼킨?
잼킨 끝판왕이에요 지금.
어, 어, 못니 옆에, 못니 옆에.
잼킨 셋까지.
이주가 암살 못 해야 되는데.
어, 잠깐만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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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주가?
과연, 과연, 과연 몇 명 잡을 수 있을까요? 이주가, 이주가, 이주가 드르륵 하나, 둘,
이주가 이거 몇 명? 와!
하나, 둘, 자, 셋 잡았고요!
둘, 셋, 와! 이주!
T one! 십오 대 십사! 십오 대 십사를 만듭니다.
와, 진짜 소름 돋았, 진짜 소름 돋았어요.
와! 와, 이거 보세요.
와!
이거는 다 만들었거든요, 잼킨이.
아니, 먼저 셋을 잡고 시작합니다. 오 대 이의 싸움인데 이주의 이 판단 하나 하나.
아니, 그리고 너무 침착했어요. 그리고 이 주 때 먼치킨이 먼저 같이 나와주는, 이거는 서로 콜링을 했네요.
와.
제가 볼 때 이 라운드 때문에 기세가 꺾일 수 있습니다, 아라큐.
와.